네, 오늘은 조금 아리까리하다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표준화 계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표준화 계수가 뭐냐? 도대체 뭘 표준화 시켰다는 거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 표준화라는 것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직관적이다, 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값들의 기준을 딱 잡아 놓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딱 해놓으면 이 값이 만약에 여기에 딱 체크되면 어 이쪽에 상위에 상당히 가깝구나, 요 정도의 느낌이구나 라는 것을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다 라는 차원에서 표준화를 시키는 거죠. 대표적인 것이 두 변수의 관계를 설명하는 공분산. 이 공분산 값을 보면 이게 도대체 어느, 어느 정도 크다는 건지 감이 잘 안 잡혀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표준화시킨 것이 상관이죠. 이 상관은 일에 가까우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가까우면 상관이 높다. 좀 직관적이죠. 자, 그 다음에 B값, 요 이제 우리가 회귀 분석했을 때 나오는 그 비표준화 계수 B값도 도대체 이 값이 어느 정도인지 크기를 좀 가늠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요것도 베타로 표준화시키면 아, 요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가까우면 아, 영향력이 이 정도로 세구나, 약하구나, 이걸 좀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는 상관이나 요 베타를 표준화 계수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회귀 분석을 했다고 했을 때 회귀 분석을 하면 나오는 식이 있죠. 그걸 우리가 회귀식이라고 하죠. 이 회귀식이 어떤 식입니까? 산수에서는 일 차 방정식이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시를 해보면 y는 a 플러스 bx. 우리가 이제 수학에서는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이제 많이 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논문 통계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a를 상수로 놓고 b를 여기 있죠. b, b, 비표준화 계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비표준화 계수. 그런데 이제 얘의 크기를 표준화시킨 게 베타가 되겠죠. 자, 그런데 엑스 일이다. 아, 또 다중회귀 분석에서 엑스 이, 엑스 비 이, 엑스 이 이렇게 됐다라고 쳤을 때 다중회귀 분석은 이 요 값이랑 요 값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겠죠. 다만 이제 직관적이지 못하니까 베타 일과 베타 이로 비교를 하게 되면 아, 요 사이 간격이 이 정도 되고 얘는 크기가 이 정도 되고 얘는 크기가 이 정도 되는구나, 이걸 이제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똑같은 y에다가 A 다시 플러스 B 이, 엑스 이, 자, 요, 요게 그대로 여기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비 삼 엑스 삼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어, y는 똑같아요. y는 똑같아요. 종속 변수는 똑같은 데다가 지금 뭔가 다르죠. 어, 위에 거는 비 일, 비 투, 밑에 거는 비 이, 비 쓰리. 자, 비 투가 요렇게 뭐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 요 두 개의 방정식에서 나온 비 일, 비 이, 비 쓰리 요거에 대한 표준화 베타 일, 베타 이, 베타 쓰리 요거 값 크기를 비교할 수 있을까요? 요 크기를 비교할 수 있을까? 다시 말해서 베타 투가 첫 번째 모형에서 나온 값과 두 번째 모형에서 나온 값이 같을까? 다르게 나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표준화 계수 베타라는 것은 어떻게 의해서 나오는 거냐면 b 곱하기 이엑스의 x의 x의 표준 편차를 y의 표준 편차로 나눈 값입니다. 다시 말해서 표준 편차는 뭐 이렇게 회귀식을 돌리나 이렇게 회귀 분석을 하나 똑같이 나오겠지만 b값은 여기에 b값하고, 자, 여기 이제 제가 좀 색깔을 칠하면 여기에 b값하고 여기에 b값은 다르게 나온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베타 값도 다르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베타 이가 위에서 나왔을 때 값과 밑에서 나왔을 때 값은 다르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런 형태의 두 모형에서 나온 베타 값을 비교를 한다? 물론 이제 크기가 뭐 같이 나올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값은 다르기 때문에 비교하는 것은 원칙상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값이 다르게 나오는데. 자, 그래서 이, 이런 부분이 좀 논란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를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해가지고 값의 크기를 비교할 건지 말 건지 하려면 사실 다시 모형을 또 만들어 가지고 A 다시 다시 더하기 비 원 엑스 원 더하기 비 투 엑스 투 더하기 비 쓰리 엑스 쓰리라는 다중회귀 모형을 다시 만들어서 여기서 나오는 베타 원, 베타 투, 베타 쓰리를 비교해 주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표준화 계수의 값의 크기 비교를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